여러분, 투자하다 보면 이런 생각 들 때 있죠? 아, 왠지 이거 엄청 오를 것 같았는데 조금만 더 버텨볼 걸 괜히 팔아서 후회되네. 그렇죠? 주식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이걸 어떻게 오랫동안 들고 있냐고요? 오늘은 이 고민에 대한 해답을 찾을 거예요. 미국 ETF 3개로 평생 돈 모으는 포트폴리오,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단단한 지침이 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결국은 투자 근육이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투자 근육은 단순히 돈이 많다는 게 아니에요. 강한 심장, 단단한 멘탈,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원칙을 말하는 거죠. 이 근육이 있어야만 투자 규모가 커졌을 때도 흔들림 없이 견딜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레버리지는 피해야 해요. 시간에 쫓기듯 투자하면 작은 흔들림에도 멘탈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전에 내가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주식 몇 주 갖고 있었네 하는 과거의 영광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결국 자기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잠깐 크게 벌었더라도 결국 다 사라지고 결국 자기 그릇만큼만 남게 되거든요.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오랫동안 보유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리스크를 시간에 걸쳐 녹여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그 자산이 쌓아주는 안전마진이 우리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동시에 우리의 투자 그릇도 점점 커지는 거죠. 처음엔 몇십만 원만 빠져도 심장이 쿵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나중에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될 거예요. 이게 바로 단단한 투자 근육이 생긴 증거입니다. 자, 그럼 멘탈의 연금술에 나오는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평탄한 길이에요. 겉으로는 쉬워 보이지만 이 길은 사람을 나약하게 만들죠. 둘째는 좁고 험난한 길입니다. 문제도 많고 힘들지만 결국 이 길을 걸어야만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가 생겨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고 그 문제를 오히려 성장 동력으로 삼는 사람들이 바로 부자예요. 예를 들어서 그릇이 2인 사람이 4만큼의 문제를 겪으면 완전히 멘붕에 빠지죠. 하지만 그릇이 8이 되면 4 정도의 문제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느껴질 거예요. 즉, 문제가 커서 힘든 게 아니라 우리의 그릇이 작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그릇을 키워나가야 해요. 문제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조력자인 셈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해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좌절감에 빠지면 문제만 보이게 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으로 옮기면서 해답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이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 이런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루틴을 가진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꾸준히 반복해요. 비가 오든 일이 잘 안 풀리든 묵묵히 계속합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를 받게 되죠. 이 차이가 결국 성공과 실패를 가릅니다. JYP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잖아요. 똑같은 걸 매일 반복하는 건 지겹다. 그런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같은 기본적인 것들 솔직히 다 지겹죠. 하지만 그걸 10년, 20년씩 꾸준히 해온 사람만이 정상에 오르는 겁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면서 자신만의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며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씨앗을 뿌려야 할까요? 성실한 농부는 좋은 씨앗을 계속 뿌립니다. 길가에 떨어지든 새가 먹든 돌밭에 떨어지든 가시덤불에 떨어지든 상관없이 계속 뿌려요. 왜냐하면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이건 우리 투자와 정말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자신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그리고 예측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자원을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거대한 자본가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장기 투자를 하는 거죠. 둘째, 내가 중간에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서 성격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주식, 그리고 서울 부동산을 함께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부동산은 우리의 든든한 베이스 캠프가 되고 주식과 암호화폐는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스노우픽이 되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장기 투자의 정상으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 ETF 3개로 평생 돈 모으는 포트폴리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웹 검색 결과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2025년 이후에도 유효할 만한 최적의 조합을 찾아봤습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바로 S&P 500을 추종하는 VOO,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 그리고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주는 SCHD, 이렇게 세 가지 ETF로 구성됩니다. 먼저 VOO, 즉 뱅가드 S&P 500 ETF에 대해 알아볼게요. VOO는 미국의 500대 우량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가장 기본적인 ETF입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장기적으로는 액티브 펀드보다 지수 투자가 더 좋은 성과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경제의 견조한 성장이 예상되는 2025년 이후에도 VOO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IMF의 2025년 GDP 성장률 전망에서도 미국만이 선진국 중 유일하게 상향 조정되었을 만큼 미국 경제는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VOO는 바로 이 미국 경제 전체의 성장에 투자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QQQ, 즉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 ETF입니다. QQQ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주를 이룹니다. 지금 전 세계는 AI 혁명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죠. 이 AI 혁명을 주도하는 기업들이 바로 QQQ에 포함된 기업들입니다. QQQ는 고성장 기술주에 투자함으로써 미래 산업의 변화와 혁신에 대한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물론 변동성은 좀 더 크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CHD, 즉 슈왑 미국 배당 주식 ETF입니다. SCHD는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은 심리적으로 큰 안정감을 주죠. 특히 시장이 흔들릴 때 배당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SCHD는 배당 성장과 더불어 기업의 성장성까지 동시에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배당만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 증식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헬스케어, 유틸리티, 필수 소비재와 같이 비교적 안정적인 섹터에도 투자되어 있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이 세 가지 ETF의 조합은 어떨까요? VOO로 미국 경제의 큰 흐름에 안정적으로 투자하고 QQQ로 AI와 기술혁신의 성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SCHD로 꾸준한 배당 수익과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ETF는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의 효과를 극대화하면서도 미국이라는 가장 강력한 경제 주체에 집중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마치 견고한 피라미드처럼 밑변은 넓고 튼튼하며 위로 갈수록 더욱 날카로운 성장 동력을 갖추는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죠. 물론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평생 돈을 모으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단순히 사고파는 단타보다는 꾸준히 적립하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전략이 훨씬 유리합니다. 워렌 버핏도 피터 린치도 모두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ISA 계좌나 연금 계좌를 활용하면 세금 혜택까지 누리면서 더욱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투자 목표, 투자 기간, 그리고 위험 감수 수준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유튜브나 SNS의 추천글은 참고만 하시고 반드시 스스로 정보를 습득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모든 걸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도 중간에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우리의 투자 근육을 키워나가면서 꾸준히 루틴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미국 ETF 3개로 평생 돈 모으기라는 이 목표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투자 그릇을 키우고 멘탈을 단련하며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여정이 될 겁니다. 자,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든든한 동료로 꾸준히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응원합니다. 리스펙합니다.